뚝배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뚝배기.
무슨 일 있냐고요? 얼라한테 붙다. 어디 접근? 여관이 어디 있냐?
Surprise, motherfucker.
아, 이거 잡았어야 했던 거야? 얘는 목이 아닌데?
안 気持ち?
어? 음.
뚝배기.
어? 아, 얘네 걔네구나. 아, 씨발. 또 죽었냐고? 처음 죽었는데?
Gotcha, bitch.
음.
뚝배기.
아,
안 気持ち?
어? 아, 저 새끼 저거. 아, 안기모찌. 안기모찌. 야, 안기모찌. 씨. 안기모찌. 씨. 안기모찌.
우선 대상을 정해. 대상부터 정해야.
화면 날리고. 안 돼. 안기모. 안기모, 씨발.
차원문.
안기모.
차원문.
도망가자. 아, 이 새끼 발견해. 어떻게 나 봤나?
언더시티.
야, 3대1 다구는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순간이동. 썬더블럭.
아, 이 악랄한 새끼들. 변이로 에너지 채우면서 계속 때리는 거 봐.
하드로그.
와, 이 악랄한 새끼들, 진짜.
전쟁의
귀한수 타야지, 귀한속, 씨발. 귀한수 탈 수 있나?
차원문.
이 악랄한 새끼들.
전환.
와, 진짜 이 새끼 악랄한 새끼들이다. 진짜.
순간이동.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여기서는 캐 못하고. 오늘 저녁 캐 좀 몇 개 좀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지의
겐세이를 많이 하네.
오리고 부서진 섬의
이게 또 어디에 또 숨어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도르메달 차원문 노스랜드의 달나라 환영 복제 환희 순간이동 발드라켄
와, 이 새끼들 악랄한 새끼들을. <laughs> 어떻게 기다리고 있었어, 여기서.
순간이동 실버문.
와, 어이없다.
실버문.
근데 아직도 지키고 있네, 이 새끼. 아, 이 새끼 지키고 있어, 아직도. <laughs> 진짜. 얘도 인간의 도적 여기 있네, 도적. 아, 이 새끼도 뭐지? 깡패인가? 다 지키고 있어. <laughs> 위에서. 애들 이렇게 할 거 없나 봐. 할 게 많은데 지금. 할 게 없나 벼. 아, 부활하고 이렇게 넉백 시키는 거 없나? 밀고 싶다. 와, 여기도 있었네? 아예 치고가 호드 학살자네, 이 새끼들. 근데 마법사인데 이런 기술이 있나? 그림자 숨기? 아, 부활. 새끼들 하나, 둘, 세 마리. 일단 여기 한 마리 여기 있으니까 이쪽에서 부활해야겠구만. 한 마리 저기 있으니까. 사냥꾼 여기 있네. 세 마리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호드 사냥하고 있구만.
그러면은 바로 부활하자마자 나간다. 와! 와, 이 새끼들 전문가네, 이 새끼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이 새끼들. 와, 와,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세 명이서? 어디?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와, 와. 거의 시체 끌기네, 시체 끌기 완전. 그냥 부캐할까? 아, 이 새끼들 도저히 안 비켜줄 것 같던데, 이 새끼들. 너무 먼데, 시체가. 아, 이 새끼 여기 숨어 있었구나. 근데 어차피, 에이, 그냥 키우자. 그냥 계속 기다리라고 해. <laughs> 그냥 계속 기다리라고 해. 치유 부활이 뭔데요? 아, 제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몰라요. 무덤의 천사? 아, 그런 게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거? 가면 그냥 부활하시게 물어보기밖에 안 하던데. 그냥 물어보던데. 그게 단데. 아, 그냥 바로 글로. 아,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거잖아요. 페널티 먹잖아요. 페널티 먹잖아요. 20분인가 뭐 30분인가. 차라리 그게 나으려나? 바로 영던도 어차피 뭐 복귀하려면 영던 못 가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서 부활하면은 페널티 먹지 않나요? 예, 60초밖에 안 되네? 오, 왜 이렇게 짧아졌어? 오, 왜 이렇게 짧아졌지?
Nope.
아, 여기도 있네. <laughs> 여기도 있어. 아니, 우선 이 근처에 있나? 아니, 여기 왜 다들 여기 와 있어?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다들. 안 바쁘나 봐. 야, 너희들 신돈 안 가? 야, 너희들 신돈 안 가냐? 매크로, 이런 매크로즈 봐, 매크로즈. 와, 얘들. 아니, 하긴 근데 원래 와우는 뭐 이런 거긴 한데 그냥 딱 나갔다 올게 그냥 차라리. 나갈 수도 없나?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완전 변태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솔직히 말하면. 잠깐만. 이거 방법이 없어. 이거는 그냥 나갈 수밖에 없어 그냥. 그냥 프로세스 종료해야겠다. 끝내고 이거 끝내고. 쟤네들 사랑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 나 무슨 내가 혹시 나 쟤네들한테 죄진 거 아닌데? 나 쟤네들한테 뭐 억하심정도 없고 뭐 나 잘못한 게 없는데. 아무튼 아 어이없네 진짜. 아 퀘스트 레벨업이나 해야 되나? 아 개어이 없네 개어이.